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오늘 타로 운세는요, 좋은 일을 한번 알아봅니다. 조만간 생길 좋은 일입니다. 여러분들 기다리는 일이 있으신가요? 자, 네 장의 고양이 그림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한 장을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천천히 다섯을 세는 동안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러면 번호를 공개할게요. 일 번, 그리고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조만간 생길 좋은 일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일 번 고양이는 King of Sword, 오, 예, 왕관까지 쓴 왕입니다. 그리고 칼을 가지고 있어요. 예, 성 앞에 딱 서 있는데 위엄 있는 자세로 서 있는 이 고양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좋은 일을 갖다 줄까요? 우리 고양이는 그렇죠, 좋은 그 행운을 갖다 주는 동물이잖아요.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음, 집사님이라 그러죠. 귀여운 고양이 골라주셨습니다. 자, Five of Pentacle이고요. Six of Sword. 자, 일단 요 두 장 먼저 해석을 해볼 텐데요. 예, 흐름 카드죠. 제가 먼저 흐름 카드를 뽑는데요. 이런 흐름으로 인해서 이따가 결론 카드를 볼 것이고, 자, Five of Pentacle 오 번은 그러합니다. 뭔가 일, 일이 밖에서 일어난다라는 것이고, 또 우리 집의 일이 바깥으로 알려진다라는 것이고, 또 사람들과 같이 하면서 뭔가 마찰도 갈등도 빚을 수 있는 그것이 오 번이다. 왜? 오 번에서 육 번으로 넘어가는 거는 이제 더 수직적 상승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런 진통을 한번 겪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laughs> 네. 마치 여러분들이 뭐 부장님에서 이사로 올라가고 또 이사에서 씨이오로 가고 이런 것처럼 어떤 일을 하더라도 분명히 한 번씩 어려운 그 순간이 있죠. 함정이 있죠. 시험 문제를 푸는데도 다 함정이 있고 그렇습니다. 이 오 번이라는 건 더 발전하기 위한 흐름입니다. 그래서 금전적인 오 번이 되죠. 근데 육 번이 이 칼 그림으로 나타났어요. 칼이라는 거는 우리 고양이도 칼 들고 있지만, 음, 소통을 의미합니다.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이 갈등을 해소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 중에서 나와 싸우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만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여러분들께서 어디론가 이동할 때가 분명히 나타날 것입니다. 이동할 때 도움받는, 이직을 한다라든지 이사를 한다라든지 이런 때 반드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 여기 보면 물병 자리에 기호가 있거든요. 예. 물병 자리의 기호에서 수성이다. 수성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의 문서, 어, 또 어떤 지혜, 그리고 어, 지식 이런 것도 되거든요. 전달, 정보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다. 내가 서울에 혹은 내가 이사 가는데 어디 집을 구해야 된다. 어, 낯선 곳이다. 이럴 때에 큰, 크나큰 아주 유용한 정보를 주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내가 이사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모자란 돈이라든지 좀 물리적 힘이라든지 같이 그렇게 힘써줄 수 있는 가족과 동료들, 이런 것들로 나아간다. 그래서 돈 문제가 좀 해결된다. 조만간 이 돈 문제가 해결될 수 있고 또 건너갈 수 있는 이 모습. 자, 이 칼을 세 개씩 들고 있잖아요. 이 사람과 이 사람은 지금 다른 사람이죠. <laughs> 이렇게 있고, 그렇죠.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라는 거예요. 나와, 나와 일 대일로 뭔가 좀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 독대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 음. 그렇다면 한 장 더 뽑아볼까요, 여러분들? Ace of Wands죠. 예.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일까지 잘 착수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 이 검을 탁 꼽고 있잖아요. 나를 방어하는 것도 되지만 나를 공격하는 것도 되는 거거든요. 아, 나, <laughs> 내가 공격하는 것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뭔가 이렇게 딱 세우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마치 올림픽의 성화 봉송. 그러니까 알리는 거죠. 나 이렇게 이제 하겠소라고 여기저기 공표하는 모습들, 그런 것들이 자연스러워지는. 어, 공표하는 모습 좋잖아요. 나 이제 장사 시작했어. 음, 아니면 잘 돼서 나 상 탔어, 나 합격했어, 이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나 입사했어. 어, 들어갈 거야. 이제 회사 들어가서 나는 돈 벌 거야 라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결론 카드를 뽑아보죠. 신해이고요. 금수가 쌍청한 신해가 나왔고요. 무오가 나왔습니다.
일단 무오는 문서, 특히나 아주 중요한 문서, 자격증 같은 것들의 취득. 그리고 이 적토마라 그래요. 말 타고 가는 모습에 태양이 비추고 있고요. 저기 활화산은 음, 이미 화산 활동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활화산이죠. 화산이. 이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무언가를 갈 수 있는 용기가 생겼으니 그 결과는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신해라는 거는 여러분들 그 신상관이라 그러죠. 그래서 기술, 자격 이런 문서도 되겠고요. 그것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금전적 해결도 같이 온다라는 이 카드 다섯 장이었습니다. 제가 집중해서 여러분들의 곧 올, 조만간 올 좋은 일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 괜찮겠고요. 꾸준하게 하시는, 하셨던 분들에게도 계단적 상승 혹은 지금 곧 상승, 수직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자, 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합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릴게요. 네, 이 번 고양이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 번 고양이는 금음달, 금음달과 같이 있는, 금음달 떴을 때 돌아다니는 고양이, 예, 우리를 응시하고 있는데요. 자, 어떤 좋은 일을 가져다 줄까요? 흐름 카드를 먼저 뽑아봅니다. Eight of Pentacle 카드죠. 음, 일단 펜타클 카드 나오면 기분이 좋죠, 여러분들께서는. Six of Wands 카드이고요. 그리고 Six Sword 카드입니다. 하나 더 뽑아볼까요? Five of Pentacle 주의점까지도 설명을 드릴 카드들입니다. 자, 펜타클 카드가 벌써 두 개나 나타났고요. 공통점이 있죠. 그리고 Six of Wands하고 Sword 육 번이라는 그 숫자가 여러분들에게 등장했고 또 오 번, 팔 번 있지만 육 번이 두 개가 나왔다. 그러면 이 중복된 점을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된다. 이 흐름으로 봤을 땐 여러분들의 지금 현재 상태 이런 데, 상황에서 이 금전적 요소가 주 이슈이다라는 거죠. 금전, 금전이냐 아니면 명예냐 아니면 뭐 나의 그냥 인생의 재미냐, 이렇게 인생의 뭐 지금 이슈들이 달라지는데 그때그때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금전적 이슈가 좀 있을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 좀 좋아질 여지가 있다. 조만간. 음. 그러나 이 오 번 카드는 이 돈이 들어오면서도 또 나갈 수도 있는 그런 주의점이 있는 카드이거든요. 그래서 잘 묶어놔야 된다라는 것도 있고요.
자, 그래서 금전적 이슈 다음에는 육 번이라는 그 숫자 볼게요. 육 번은요, 이제 다시 시작한다라는 것이고요. 음, 인간관계가 좀 바뀐다라는 것이에요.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기도 하고요. 또 다시 시작한다, 뭐 재, 출, 뭐 재시작, 뭐, 뭐 또 창업. 여러분들 뭐 사주에서 대운이 바뀐다 하는 분들, 이런 분들 상당히 좋을 것이고, 또 지금 월 말이다 아니면 연말이다 이 영상을 보는 시기에 굉장히 좋은 것들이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육 번이라는 이 글자, 다시 시작한다, 다시 시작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공간이 있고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면 헤드폰 모양이 있고 여기 목성이라는 기호가 있어요. 목성 기호가 있어요. 예. 확장이라는 뜻이고요. 이 헤드폰 모양은요, 노스 노드 해가지고요, 북교점입니다. 북교점이라는 건 점성학에서 내가 꼭 해야 할 일, 이 세상에 태어나서 반드시 업이 되었던 것, 이 업이 되었던 것을 내가 극복해서 정말 직업으로 승화시키고 직위 상승까지 가져올 수 있고 명예운을 올릴 수 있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것은 합격, 어, 합격 통보 뭐 이런 이야기이다. 음, 여기 보면 이 훈장 같은 이런 모습, 합격 통지서 같은 모습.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을 보고 면접을 본다 그러면 좀 꽤나 잘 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Six of Swords는 이 단체에서 누군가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것, 정보를 준다라는 것, 그리고 좋은 선생님을 만난다라는 것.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취미로라도 무슨 스포츠를 한다, 배드민턴을 한다, 어, 테니스, 골프를 한다, 음, 수영을 한다, 러닝을 한다. 이럴 때는 좋은 선생님이 있어야 되거든요. 만약에 나는 혼자다, 나는 누구랑 같이 하는 거 싫다, 그러면 유튜브를 보고도 배울 수 있는 거잖아요. 뭐 타로를 배우고 싶다 하면은 유튜브에 엄청나게 그렇게 가르쳐주는 사람 많죠. 사실은 운을 봐드리는 분들이 더 많고, 음. 하여튼 저도 운을 봐드리는 위주인데 어쨌든 좋은 선생님을 만날 수 있다. 그로 인해 기쁘다. 금전적 요소와 이 직업적 요소, 그리고 이동하는 순간에 여러분들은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자, 세 장을 뽑아 볼게요.
결론 카드인데요. 이것은요. 자, 여기 올리고 갑인, 내 친구가 생겨난다라는 것이죠. 자신감이 있어요. 무엇을 해도 잘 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일을 꼼꼼하게 진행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구한테 또 누가 되지 않게, 피해가 되지 않게 내 자신이 떳떳하게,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윗사람의 도움이 있다라는 것이 분명히 나타나고요. 그리고 갑진이라는 것은요, 결국 재물운이라는 내용이잖아요. 지금 제가 갑진년 갑술월에 찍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재물운은 상당히 커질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네, 삼 번 고양이 골라주신 분들 Page of Wands 카드예요. 예, 이게 장난감으로 이제 놀고 있는 고양이인데 그래도 집중하는 모습이잖아요. Page of Cup Wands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호기심. 자, 그럼 여러분들의 흐름 카드는 어떨까요? 무의식적으로도 이렇게 감각적으로 이걸 골라주셨는데요. Nine of Sword고요. 그 다음에 Knight of Cups. 그 다음에 이제 동전 카드, Ten of Pentacle, 이렇게 흐름 카드를 먼저 뽑아봤습니다. 음, 일단 펜타클 카드 나오면 기분은 좋죠. 처녀 자리의 수성이다라는 거는 그 자리에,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뭐 물고기 자리, 뭐 양자리, 별자리 아시죠? 그 별자리에 주인 행성이 있어요. 근데 이 처녀 자리의 주인 행성은 바로 수성이거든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 있을 곳에 있을 물건이 있다. 예를 들어서 당연히 사무실에는 책상이 있어야 되고 컴퓨터가 있어야 되고, 집에는 예, 집에 뭐가 있어야 돼요? 이제 잘 곳이 있어야 되고, 티비도 보고, 뭐 티비 안 보시는 분들도 많지만 집은 쉴 공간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적재적소 그리고 적기에 무엇을 할 수가 있다. 여러분들이 지금 기다리는 그 시기 있잖아요. 그리고 기다리는 그 공간, 그리고 기다리는 그 결과물, 소식, 이런 것들이 있다. 왜? 이 처녀자리의 수성만 보고 제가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Knight of Cups, 무언가를 건네는 모습이잖아요. 이 백마탄 기사가 컵을 건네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이제는 제공한다. 혹은 제안한다. 여러분들이 제공받는다라는 거는 혜택을 받는다. 음, 나라에서 시에서, 구에서, 뭐 동에서 행하는 그런 행사들, 그리고 혜택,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나비 효과 일으킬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주민센터에 무언가를, 어, 배우러 갔다. 뭐 배우는 거 있잖아요. 요가, 뭐 노래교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거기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 이런 어떤 나비 효과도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어, 그런 걸 떠나서 우리 이제 일적으로, 음, 공적으로, 일적으로, 외부적으로 봤을 때 이제 일에 제한이 들어올 수 있는 모습. 또한 이 Nine of Sword 카드 같은 경우는 안 좋은 사람과의 소통은 끝나고 이제 새로운 사람과의 소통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 그러면 이제 이직한 분들 꽤나 계실 거 아니에요. 또 이직 아니더라도 어떤 일을 한, 함에 있어서 적응해야 되는 분들, 혹은 나의 건강적인 부분에서의 회복, 이런 것들이 좀 좋게 느껴지는 모습이잖아요. 쌍둥이 자리, 쌍둥이 자리도 이 수성이라는 것이 예, 별, 그 주인 행성이거든요. 주인별이라 그래요. 이거 알아두시면 재밌어요, 여러분들. 사실 요즘 엠비티아이가 인기가 있지만은, 예, 아직 사주나, 예, 이 별자리까지 따라오진 못하죠. 예, 엠비티아이는 재미로 보는 것이다. 자, 이 점성학에서 보면 이 쌍둥이 자리에 수성이 주인별이다. 근데 화성이 있어요. 사람들과의 소통이 이제 활발해진다라는 것이고, 내가 좀 안 좋은 이야기를 들었으면 그냥, 음, 어, 그냥 묻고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냥 허허 웃으면서 내가 오히려 승자가 될 수 있는 모습이에요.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 마음의 안정. 음. 자, 여러분들은 이 카드를 보니까는 이제 안정이 돼야 된다라는 모습이고, 어떤 사람을 통해서 특히 뭐 선생님, 내가 뭔가를 배운다, 아니면 내가 누군가를 가르친다, 이런 것들도 다 안정을 찾을 수 있는 모습이에요. 자, 결론 카드 봅니다. 임신입니다. 그리고 을미예요. 임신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뭔가를 연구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편인이라고 하고요. 뭐 학당 귀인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 문곡귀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지혜, 그리고 여러분들이 의견을 내놓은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집중한다라는 것입니다. 의견 내놓은 거, 내가 상품 내놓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행하는 데 있어서의 완전한 그 근거, 뿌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뭐 토론을 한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그 확실한 증거, 논리 이런 것들을 가지고 토론하고 또 누군가와 또 토의도 하고 이렇게 싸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격렬하게. 그런 것에 대한 확실한 근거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의 연구한 것들에 대한 것이 상품화되어서 엄청 잘 팔린다. 을미라는 거는요, 이제 새로운 걸 길러가는 것이고요. 내 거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개성이 돋보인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재물운이 올라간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삼 번 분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사 번 고양이 골라주신 분들 Ace of Pentacle를 가지고 있는 고양이를 골라주셨습니다. 자, 흐름 카드 먼저 열어볼게요. 바로 뽑아보는데요. 음, Six of Cups 카드입니다. 그리고 Queen of Sword. 네, 상당히 메이저한 카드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긴 이 타로 카드에서도 뭐가 중요하고 뭐 뭐가 덜 중요하고 그렇겠냐마는 오늘 주제가 여러분들 예, 조만간 있을 좋은 일이잖아요. 그런 좋은 일들이 좀 담겨있는 카드들 같습니다. 자, 일단 이 카드 먼저 해석을 해보면 Two of Pentacle인데요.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직장 다니시는데 뭔가 좀 투자하시는 분들, 이 두 개의 동전이다. 이렇게 가로로 보셔도 되고 세로로 보셔도 되는데 뭔가 돈이 되는 일에 있어서 선택을 해야 된다. 잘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 더 돈이 되는 일이 있고, 음, 어떤 거는 좀 돈이 덜 되지만 내가 좀 몸이 편한 것이 있고 마음이 편한 것이 있고 이럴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 어쨌든 돈이 좀 된다는 카드로 이 흐름 카드가 나타났어요. 자, 염소 자리의 목성 기운입니다. 염소 자리의 목성이라는 건 내 커리어의 수직적 상승 그리고 사업적 확장을 의미하고요. 가정보다는 이 사회에서의 나의 역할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Ace of Wands라는 건 이제 새로 시작하는 분들, 창업하는 분들, 네, 그런 분들에게 좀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카드이기도 하고요. 자, Queen of Sword라는 건 여러분들 그 자리에서 굉장히 힘든데 뭔가 좀 <laughs> 책임과 의무 때문에 힘들. 물론 일이 잘 되고 돈도 좀 벌리고 이럴 수 있지만은 이 이렇게 좀 무서운 카드잖아요. 좀 생긴 게. 음. 누군가는 제명을 해야 되고, 누군가와는 단절을 해야 되고, 누군가는 차단을 해야 되고, 아쉽지만 이별을 해야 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라는 그런 흐름적인 모습. 음.
그리고 Six of Cups라는 거, 이걸로 시작하는 카드인데요. 이 카드 흐름인데요. 카드 진행이고, 뭐냐면 내가 오랫동안 해왔던 것들에 대해서 보상받을 수 있다. 그리고 또 예전 친구에게 연락이 올 수 있다라는 거. 애정사에 있어서는 재회라든지 아니면 내가 누구랑 싸웠는데, 내가 아, 여, 연인이랑 싸웠는데 이제 먼저 사과를 받는다라든지, 아니면 내가 좀 이, 이해한다라든지, 서로 간에 양해를 구한다라든지, 서로 간에 이해한다라든지, 그로 인해서 화해하는 모습, 이런 카드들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나에게 잘해줄 수 있는 사람. 예를 들어서 이제 요즘 뭐 야구 시즌이 뭐 한국 시리즈다 뭐 이러잖아요. 뭐 시즌 중에도 그렇지만은 코치님을 잘 만난다. 뭐 선배를 잘 만난다. 어, 위, 어, 스승을 잘 만난다. 이런 모습이거든요. 내가 어느 단체에 들어간다. 회사도 마찬가지고 무슨 스포츠 단체도 마찬가지죠. 프로 선수도 마찬가지죠. 다 프로니까. 거기서 사수를 잘 만나거나 어, 팀장님을 잘 만난다 이런 거예요. 때로는 까칠한 모습일 수도 있지만 진심으로 어, 뒤탈 없고 뒤끝 없고 그런 사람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좀 힘든 모습 속에서. 자, 정리해보면 흐름 카드는 일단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모습에서 뭔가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의 좀 약간 미련이라든지 여러분들의 단호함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금전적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양자택일이라든지 여러 가지 중에 하나를 잘 선택해야 되는 어떤 그런 즐거운 상상 혹은 또 행복한 고민, 이런 것들로도 나타날 수 있는데요. 자, 결론 카드를 뽑아봅니다. 육해살이고요. 금요살, 그리고 원진살, 주로 인간관계에 관한 것들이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그 다음에 을축입니다. 자, 예전 사람들과의 이별을 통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 그리고 좀 외부적인 것, 아까 염소자리 목성처럼 외부적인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조금 해놓으면 가정에 좀 신경 써야 된다. 그리고 가정에서의 경사가 있다라는 것들. 결국에는 인간관계에서 다 비롯되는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혼자 할 수 있는 것은 없다. 내가 결정을 할 때도 누군가와 상의해야 된다. 내가 이런 금전적 결정을 할 때도 상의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배우자, 그리고 좋은 남친, 여친, 동반자를 만날 수 있다라는 것에서 좋은 글, 그림들입니다. 결국에는 을축 이렇게 재물을 쌓아놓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네요. 여러분들이 펜타클 카드를 골라주신 이유를 알겠어요. 자, 사 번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